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삼십오 장과 삼십육 장 맥젠 성경 읽기를 같이 읽어야 되는 장이겠죠. 어, 그런데 이 삼십육 장 이 에서의 족보가 나오는 이 장은 어, 창세기를 우리가 쭉 보게 되면서 어, 족보를 볼 때마다 그냥 대수롭지 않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고 어, 계속해서 반복되는 이름들, 우리가 알 수 없는 이름들, 우리가 정보가 제한되어져 있는 사람들의 이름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중요성을 그렇게 많이 염두에 두지 않고 지나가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족보는 이스라엘 그 히브리 말로 톨레토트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톨레토트가 성경 안에서 어떠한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좀 이해를 한다면, 아, 이게 그래서 필요하구나 라는 것을 좀 여러분들이 그 위치, 이것이 어떻게 위치하고 있는지 그것을 보게 되면 좀 이해가 될 듯 합니다. 아, 성경에서는 많은 족보의 이야기가 나와요. 가장 먼저 나오는 족보가 창세기 오 장에 나타나는 아담의 족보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이후에 노아의 아들들에 대해서 이제 쭉 나오면서 그 이후에 나오는 것이 셈과 함과 야벳의 이제 족보가 나오게 되고, 또 그 이후에 이스마엘에 대해서 언급이 되고, 그리고 오늘 삼십육 장에 에서에 대해서 족보가 언급이 됩니다. 여러 족보들이 나오는데 그 족보가 짧던 아니면 길던 좀 특이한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선택한 자들과 하나님께서 선택하지 않은 자들, 이것을 우리가 좀 한자어, 우리가 쉽게 쓰지 않는 한자어로 좀 표현을 하자면은 직계, 직계 자손이라고 표현하죠. 그리고 직계가 아닌 그 사람들을 방계라고 표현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직계와 방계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데, 좀 특이하게도 이 방계에 대한 이 족보는 항상 어떠한 특정한 인물을 부각시키기 바로 앞에 나온다는 거예요. 어, 어떤 족보든지 방계 족보를 먼저 언급을 하고 그리고 직계 족보를 뒤에 두는 것이 이 히브리 문학의 굉장히 독특한 특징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가 좀 알 수 있는 부분들을 좀 이해를 하자면은 창세기 십 장 부분에 들어가서는 족보가 먼저 언급이 되는데요. 어, 근데 특이하게도 야벳과, 야벳에 대한 족보가 먼저 언급이 되고 함에 대한 족보가 먼저 언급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십일 장에 들어가서 셈의 족보가 언급이 돼요.
먼저 어느 족보가 나왔다고요? 야벳과 함. 그러면은 이 먼저 언급된 족보는 방계라고 했죠. 그리고 뒤에 나오는 족보는 무엇이라고요? 직계. 그런데 이 십일 장까지 셈의 족보가 언급이 된 이후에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두각시키기 위해서 이 족보를 언급한 거예요? 아브라함을 두각시키기 위해서예요. 직계 중에서도 특별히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아담, 노아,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으로 그 믿음의 계열 서열이 움직여가고 있다라는 것을 이 문학적인 특징으로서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삭의 이야기 스토리가 몇 장부터 시작이 되냐면은 이십육 장에 시작이 됩니다. 자, 그런데 또 놀라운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방계의 족보가 이십오 장에 언급이 돼요. 이십오 장은 여러분들이 읽어보면은 아브라함이 그두라 후처에서 낳은 것뿐만 아니라 이스마엘 족보까지도 언급이 돼요. 아브라함은 이삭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들 가운데 그두라를 통해서 낳은 자녀들도 있죠. 우리가 어릴 적에 불렀었던 찬양이 있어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일곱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 근데 그두라의 후처 계산을 해보면 그게 좀 맞지 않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어쨌든 방계 족보가 이십오 장에 언급이 되므로 이십육 장부터 시작되는 이삭에 대한 이 부분을 조금 더 두각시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나서 오늘 이 본문의 족보 삼십육 장 에서의 족보가 나타납니다. 에서와 야곱, 그리고 그 이후에 펼쳐질 야곱 이후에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두각시키기 위해서 이제 삼십칠 장부터 시작되는 요셉의 이야기, 야곱과 연이어져서 연결되어지는 이 요셉의 이야기를 두각시키기 위해서 이제 방계의 족보를 이제 내버려두는, 뒤안길로 사라지게 만드는 그런 독특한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육 장에 이 에서의 족보가 왜 필요한지 이제 요셉의 이야기에 들어가기 앞서서 바로 그와 같은 이유 때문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위치적인 것들은 이제 이해가 됐다면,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이 에서의 족보를 방계로 내버려 두면서 오늘 본문에 기록된 내용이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우리가 살펴봐야겠죠. 자, 먼저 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에서의 족보를 우리에게 소개를 해줍니다. 자, 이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가나안이라는 표현이 여러 번 등장해요. 이 절에 한번 이제 등장하고 이것은 뭐 사람에 대한 표현을 쓸 때 나타나게 됐고요. 자, 그리고 가나안 땅이라는 표현이 오 절과 육 절에 언급이 됩니다. 그럼 보셨던 것처럼. 그리고 나서 지금 에서가 야곱과 함께 하지 못하고 떠나가게 됐다. 근데 그 이유는 재산이 많아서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고, 결국 그것 때문에 에서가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했다라고 이야기하며 오늘 함께 읽었었던 본문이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아, 지난 시간에 에서가 장정을 몇 명을 거느렸다고요? 사백 명을 거느렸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이것은 재산이 아주 많은 것을 뜻한다. 비교적으로 아브라함이 재산이 많아서 조카 롯과 헤어지게 되었을 때에 집에서 길러온 자가 삼백십팔 명이었는데 지금 언급된 에서의 집에서 길리운 정말 장정, 데리고 다니는 장정이 사백 명이라는 것은 그만큼 재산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육 절 말씀이죠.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라고 되어져 있어요. 아, 그만큼 재산이 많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그것에 대한 이야기가 칠 절에 다시금 정확하게 우리에게 언급을 해줍니다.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었다고 설명을 합니다. 당연히 야곱은 밧단아람에서 가지고 온 가축이 많아서 형님에게 뭐 드리기도 하고 뭐 하였지만은 그만큼 에서도 가나안 땅에서 많이 받았다는 거예요. 가나안 땅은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천국을 의미합니다. 근데 천국에서 이렇게 부자가 됐는데, 소위 말해서, 그런데 부자가 됐기 때문에 천국을 떠나서 가나안 땅에 있지 못한다. 이거 슬픈 일 아닐까요? 저는 이렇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특별히 우리 동트는 꽃동, 꽃동산교회 성도님들이 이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사람들 많이 부러워하죠. 자식이 잘 됐거나 아니면 사업이 잘 됐거나 아니면 직장에서 뭐 승진을 하거나 뭐 좋은 일이 뭐 자꾸 많아졌다라고 이야기하면은 부럽다라는 말, 그리고 조금은 안타깝게도 속쓰린 표현들을 하죠. 그런 모습들을 볼 때마다 좀 안타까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최종적으로 가야 될 그곳은 이 땅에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가야 돼, 지향하고 또 그곳을 향하여 가야 되는 것은 저 천국 가나안 땅이라는 거죠. 우리가 많은 것들을 정말 누리고 웃을 수 있고 행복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이 부러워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갖췄는데 결국은 우리가 그 땅에 살 수 없다. 가나안 땅에 살 수 없다. 그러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전혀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많이 누려도 어, 결국에는 우리가 살아야 될 곳은 가나안 땅이라는 거예요. 밧단아람에 잠깐 갔을지라도 결국에는 돌아와서 가나안 땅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명령한 명령이기 때문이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그 땅에 거주하게끔 만드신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사망과 죽음에서 깨우셔서 살리셔서 이곳 천국으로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살리셨고 이제 그 살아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밧단 아람에서도 돌아와서 그곳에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와 같이 마찬가지로 우리를 살리셔서 이곳에 앉히셨는데 우리는 다시금 그곳으로 가려고 발버둥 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욥도 고백했듯이 아무것도 없는 적신 빈손으로 빈몸으로 와서 이 땅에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누릴 수 있는 것을 우리에게 각각의 분량대로 허락해 주셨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것을 갖고 싶어하고 더 많은 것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필요하면요, 우리가 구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세요. 부어주세요. 우리는 두려워하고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이 에서가 이제 직계가 아니라 방계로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믿음의 계열에서 완전히 배제가 돼요. 그런데 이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그렇게 배제가 되고 사라지는데 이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유일하게 뭐밖에 없다는 거예요? 재산, 많은 재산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들이 살아가는 곳은 가나안 땅이 아니라 에돔산 세일 그 땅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는 야곱의 모습처럼 밧단아람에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많은 재산, 그 많은 재산을 가지고 다른 곳으로 떠나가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이 가나안 땅에 영구히 거주하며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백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야곱처럼 하나님께서 풍부함도 허락하시고 또 가나안 땅도 허락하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또 이와 그와 반대로 우리는 정말 그 많은 자산, 그 재산을 통해서 이 가나안 땅을 떠나가게 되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